우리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하늘 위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가장 큰 감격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구나. 그리고 나를 여기까지 이끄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내 삶의 모든 여정과 과정은 하나님의 손길이 아닌 것이 없었구나. 이후에는 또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예비하고 계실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내 미래에 대한 놀라운 소망이 있는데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또 인도하시나, 또 어떻게 하나님이 이끄실까. 오늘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도와주시네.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하나님은 택한 자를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택정하신 자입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늘문이 열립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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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택함 받은 주의 백성들이 부르짖어 기도하옵나니 오늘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가운데
주 찬양, 주 찬양, 큰 소리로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기쁨으로 찬양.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도하면 병마는 물러갑니다. 문제는 해결됩니다. 병든 마음과 몸은 치유가 됩니다. 가정이 구원받습니다. 경제적인 문제, 건강, 미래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삼창할 시간 여러 마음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성도를 괴롭히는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주여 안수하여 고쳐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 하나님의 친히 안수해 주시고 고쳐주시는 은혜로 통증과 아픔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받을 때 새 힘 얻게 하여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가정가정 문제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가정가정 사업마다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시오니 역사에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